자, 오늘 일단은 강단 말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아비 마귀 그랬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를 설명하는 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면은, 죄송합니다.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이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성경은 예수님 말씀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 믿고 영생을 얻게 함이라. 결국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뭘 얻게 되느냐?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에서 기록한 이유예요. 성경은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또 뭘 얘기하고 있냐면요, 성경에서 또 이 마귀가 어떤 존재냐 이걸 얘기해요. 왜? 마귀 때문에 다 뺏겨버렸거든요. 그 마귀가 어떤 존재냐? 지난주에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뭐예요? 마귀에서 났고 그랬어요. 이게 뭐냐면 속이는 자란 말이에요. 마귀는 속이는 자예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꾸 여기에 속는 거예요. 알면서도 속아. 창세기 3장, 6장, 11장 그것 때문에 망했는데 그래도 그것 따라가. 이렇게 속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죠. 그러면 마귀가 주로 뭘 가지고 파고드느냐 이거예요.
뭘 가지고 파고 들어갑니까? 한마디로 하면 욕심이에요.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을 가지고 자꾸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우리가 주로 이제는 무슨 욕심이요? 물욕, 물질, 음욕, 그 다음에 명예욕. 주로 이제 이것 가지고 파고 들어가요. 여기서 다 넘어가요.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여기 넘어가요. 이것 때문에 사람도 죽이고 그러잖아요. 이것 때문에 사람도 죽인다니까요. 모함해가지고 죽여. 이건 뭐 정치하는 사람들 다 이래요. 그 훌륭한 분들이 연예인들도 그렇고 조금 더 잘 나가는 사람들이면 더 심해. 이게 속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 왜요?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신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신분을 바꿉니다. 우리의 모든 이 원죄에서 해방할 수 있는 분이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리스도만이 모든 흑암에서 완전히 해방합니다. 여기서 해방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예요. 그러면 우리가 진짜 해야 할 것이 뭐냐 이거예요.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제는 뭘 얘기했어요? 복음으로 모든 것을 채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오직 복음이 되는 거예요. 내 생각과 마음과 영혼 속에 오직 복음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의 기도도 오직 복음이 돼야 돼요. 기도, 복음을 누리는 기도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거를 누릴 수 있는 기도를 얘기했습니다. 기도에는 두 가지 기도가 있잖아요. 무슨 기도? 신분적 기도, 그 다음에 권세적 기도. 이걸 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삶의 균형과 기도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삶의 균형. 삶의 균형과 기도입니다. 자, 여기서 서론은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뭐냐? 복음 누리는 기도가 되어야 돼요. 복음 누리는 기도. 이것이 되어진다면 복음 안에 모든 문제 다 끝났다는 것이 여러분들이 정말 믿어지고 누려진다면 이때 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평안입니다. 많은 그러한 문제와 사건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복음 누리는 기도가 되어지면 평안한 게 이게 정상입니다. 왜요? 복음이 다 끝냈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들이 이것이 실제로 누려진다면 여러분들은 마음이 평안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오면은 다 회복되는 겁니다. 다 회복되는 겁니다. 누가 이렇게 했느냐? 렘넌트 7명들이 그랬어요. 히브리서 11장 사람들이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실제로 초대교회가 이 응답을 누린 거예요. 다 회복되는 겁니다. 이게 쉽게 말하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이거를 누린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5가지 기도를 좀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무슨 기도냐? 올바른 생각의 기도의 시작입니다. 기도는요, 어디서 시작이 되느냐? 여기 올바른 생각에서 여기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기도는 올바른 생각에서 시작이 돼야 되는 거예요. 틀린 생각에서 시작이 되면 기도가 틀리게 돼요. 다른 길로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다른 길로 벗어난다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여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그랬어요.
우리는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염려거리, 근심거리, 그거 해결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감사를 그 문제에 가지고. 그래야 사단의 통로에서 사단한테 뺏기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자꾸 자꾸 뺏겨버리는 겁니다. 이게 생각이 틀린 거예요. 자꾸 다른 곳 가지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과거에 고정된 그 시간에 모든 응답은 스톱이 되는 겁니다. 과거에 내가 머물러 있으면요, 과거에 고정된 시간. 우리 기도는요, 계속 응답받으면 계속 새로운 그러한 응답의 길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야 신앙도 성숙해져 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기도가 옛날에 과거에 칵 머물러 있어. 맨날 그거라. 초신자 기도하는 거 맨날 그거라. 어린 아이들도 맨날 우유만 줘가지고 되겠습니까? 그러면 안 돼요. 이제는 우유가 먹었으면 그 다음에는 뭐냐? 조금씩 이유식도 하고 그래 해야 되는 거지. 애기 뭐 100일도 안 되는 갈비 뜯어 가지고 주고 <laughs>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다음에 맨날 또 뭐냐? 또 뭐야? 우유만 계속 주면 안 되잖아요. 그런 거, 기도도 그런 겁니다. 잘 과거에 고정되어 있어요, 생각들이요. 자, 여기서 7명의 렘넌트들을 보겠습니다. 보세요. 여기서 하면 요셉을 보겠습니다. 요셉은 노예로 갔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노예로 간 게 아닙니다. 요셉은 애굽으로 간 겁니다. 요셉은 애굽으로 간 거예요. 노예로 간 건 맞는데 그게 바로 애굽으로 가서 취직한 겁니다. 취직이 되어진 거예요. 노예로 갔다면 처량하고 불쌍하잖아요. 취직된 겁니다. 거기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자잖아요. 그러면 됐지. 예? 그러면서 실제로 뭐냐면 요셉이 잃어버리지 않은 게 있단 말입니다. 그게 뭐냐면 꿈의 여정입니다. 이게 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정이 되는 겁니다. 언약의 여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우리 렘넌트들이 보면 상상외로 이 상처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렘넌트도 상처 없는 것 같죠? 굉장히 상처받습니다. 많습니다. 이 상처 위에다가 완전히 복음을 뒤집어 써버렸어.
<laughs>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응답이 있겠습니까? 복음은 복음인데 복음으로 완전히 뭐냐면 뒤집어 써버렸어요. 상처 위에다가. 상처는 그대로 남아있고 복음이 뒤집어 써버리는 거예요. 복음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이 상처도 치유받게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어느 정도 되었느냐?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3장 17절부터 18절입니다. 이게 뭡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랬어요. 풀무불에 집어던져도 하나님께서는 능히 거기서 우리를 살릴 겁니다. 왕의 손에 살릴 겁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금신상에 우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멋있잖아요. 여러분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니까요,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죽는 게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요, 빌립보서 1장 9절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생각이요, 상식 이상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생각이라고. 여기 보세요. 지극히 선한 것을 생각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극히 선한 것. 그거로 생각하고 그거로 가라는 얘기입니다. 상식 이하의 사람들은 잘 보세요. 내가 자꾸 왕따를 당하고 있다. 아, 내가 상식 이하로 생각하고 있구나. 그러면 돼요. 내가 자꾸 무시당한다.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자꾸 나를 무시한다고 하고. 그러면 아, 내가 상식 이하구나. 그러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상식적인 생각, 그것 가지고 응답받지 못합니다. 우리는요, 상식 이상이 돼야 되는 겁니다. 상식 이상이 바로 이것이 기도입니다. 이 생각을 가져라 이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의 시작입니다. 자꾸 뭐냐, 과거에 대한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생각이 완전히 뭐 잘못된 과거의 생각으로 완전히 사로잡혀 버리니까 그러니까는 문제가 오는 겁니다. 다윗은요, 사울 왕이 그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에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왔어요. 그런데 안 죽였습니다. 그게 상식 이상입니다. 그렇죠. 뭐라고 했습니까? 기름 부어 세운 종을 감히 우리가 손대면 되겠느냐. 그러니까 보세요. 근데 우리는 이게 상식 이상이 아니게 지극히 선한 것을 전달해야 되는데 지극히 악한 것을 전달하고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요. 두 번째는 엘리트 규모로 가는 기도입니다. 엘리트 규모로 가는 기도. 그게 뭐냐면요, 묵상입니다. 묵상과 기도입니다. 묵상이라는 것은 아침 시작할 때 그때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저는 아침에 뭐부터 시작하냐? 일단은 양치질하고 물 한 잔 먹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예, 물 한 잔 먹을 때 장이 굉장히 좋아진다네요. 장 운동도 되고 장이 그렇게 쉬어 있다네요. 그러니까 물을 가지고서는 장 운동을 시키는 거예요. 밤에 잘 적에는 장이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질 않는데요. 움직이긴 움직이겠죠. 그래서 그거부터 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묵상이라는 것을 얘기하느냐? 뇌는 24시 쉬지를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뇌는 항상 여러분들 잠자더라도 뇌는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꿈, 그것이 뇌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 꿈으로 이렇게 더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이거를 묵상을 하는 겁니다. 말씀으로. 보세요. 그러면서 우리는 뭘 가지고 하냐? 이 스케줄 가지고 하루 아침에 기도하는 겁니다. 나의 오늘 스케줄. 이거 한번 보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스케줄 있잖아요. 그 스케줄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시간이 가장 치유받는 시간입니다. 내가 정말 치유가 되어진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배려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배와 기도입니다. 여기는 사도행전 2장 42절 가지고 보겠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1번과 2번이 되어지면은 이건 되어지게 돼 있어요. 예배 기도가 되어지게 돼 있어요. 보세요. 이게 정말로 가장 중요한 기도 응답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때 가장 먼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이게 바로 강단입니다.
강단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 강단이 바로 말씀의 원리가 무엇인가를 깨닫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뭐냐, 말씀 가지고, 강단 말씀 가지고 왜 하나님은 저 말씀을 우리가 주시는 건가? 왜 저 말씀을 하시는 건가? 그게 기도예요. 강단 말씀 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로 교제한다는 얘기는 이것이 바로 성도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하찮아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 성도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성도가 중요합니다. 그래 교제하며, 그래 떡을 떼며, 이것은 바로 뭐냐? 구원에 대한 감격입니다. 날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구원에 대한 감격에 젖어서 여러분들이 예배에 그렇게 성공한다면은 그 사람이 진정으로 참된 응답을 받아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요, 모르게 응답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기도 안 했는데도 응답 오는 게 또 있어요. 그래요. 성경에 돼 있잖아요. 그의 나라 그 일을 가면은 필요한 거 내가 줄게. 안 구해도 줄게. 그렇게 응답이 오는 게 있어요. 그런가 하면 뭐냐? 모르게 오는 저주도 있어요. 불신자도 보면요, 왜 저주가 왔는지 몰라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왔느냐고. 원망 섞인 그러한 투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틀린 기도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를 찾는 거예요. 그걸 찾는 거죠. 그게 바로 열쇠가 바로 복음 누리는 기도입니다. 그러면서 뭐냐, 우리는 기도에 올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랬잖아요. 이거에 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안 되면은요, 교회 와서 시험 들고 남의 말하고 온갖 잡탕 다 집어넣게 돼 있습니다. 틀린 거. 그 다음에 네 번째 뭐냐? 현장과 기도. 정말로 이 예배와 기도가 되어진다면 이것은 반드시 현장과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장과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뭡니까? 당연, 필연, 절대입니다.
이게 발견돼요. 내가 문제 왔다가 당연한 거지. 제가 지금 그 정자시장에 지금 다락방 들어가는 데가 하나 한 군데 있는데, 근데 장사하는 집이라 그냥 참 어수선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좀 문제가 있어요. 그 뭐 얘기했냐? 당연한 거다 그랬어요. 지금 문제 오는 거. 문제 올 수밖에, 문제 올 수 밖에 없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온 거다. 그러면 지금 그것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뭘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필요한 거지 뭔가를 찾아라. 그렇죠. 그러면 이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절대적인 응답이. 이게 기도예요. 보세요. 워너메이커가 바로 이거를 찾은 거예요. 그때 보세요. 비록 배운 것은 없지만 그 사람이 최고의 성공하잖아요. 최신부 장관까지도 하고, 예? 백화점 왕 됐잖아요. 점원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됐다니까요. 이게 찾아진 겁니다. 이게. 그래 보세요. 여기서 오는 게 오직, 유일성, 이것 가지고 서밋이 되어진 겁니다. 그래야 여기서 재창조 역사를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오직의 답을 찾으니까 그 답이 찾았는데 유일성 응답이 올 수밖에 없죠. 다른 사람이 누리지 못하는 것은 온단 말입니다. 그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거 보이는 게 서밋이에요. 그러면 서밋이 뭐냐? 재창조하는 겁니다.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뭐냐? 전도자라면은 사람을 연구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24를 찾는 겁니다. 현장에 사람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되느냐? 다섯 번째, 미래입니다. 미래는 뭐냐? 우리가 뭐로 가느냐? 영적 서밋으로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꼭 해야 될 것, 그게 뭐냐 이거예요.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이 뭡니까? 3단체를 넘어서는 우리가 무슨 속에, 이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3단체는 전부 다 이거 하고 있잖아요. 3단체 때문에 전부 다 뭐냐? 12가지 문제에 빠져오잖아요. 이 12가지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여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이걸 꺾을 수 있는 기도입니다. 빠져나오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냐면 이제는 3기업을 만드는 거예요. 저는 정자시장 가끔 가면서 여기서 우리가 선교적 기업할 수 있는 것이 없나 이런 것들을 봐요. 거기 완전 활발히 돈이 움직이는 곳이니까요. 시장이라는 곳은. 그렇죠? 돈이 오고 나가고 하는 게 시장 아닙니까? 활발하게 돈이 움직이는 시장이에요. 그러면 여기 3기업이 할 것이 없냐? 3기업 뭐예요? 문화적 기업, 사회적 기업, 선교적 기업. 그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후대가, 이 후대들이 살리는 거예요. 미래를 위해서는 우리가 후대들을 살려잖아요. 이 후대들에게 뭘 하겠습니까? 정말로 남은 자로, 이 사람은 남을 자로, 후대들을 남길 자로. 그래서 시대를 움직이는 서밋으로 만드는 것을 이거 기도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이러면 보이는 게 있어요. 바울은 사도행전 19장 21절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랬어요. 세계복음화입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우리 5월 5일부터 8일까지 세계 선교대회가 있거든요. 선교사 합숙 끝나면서 선교대회가 바로 이어서 있어요. 그러면 이제 5월 8일 날은 우리 교회 자체 선교대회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가 되냐? 아, 감사하구나. 내가 선교사를 한번 정말 후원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감사하구나. 이렇게 돼야 돼요. 선교사들 많이는 못 오지만 태국에서 두 분 오시고, 그리고 하와이에서도 오시긴 오시는데 우리 교회는 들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원래가 저 안양에서 파송됐기 때문에 아마 그쪽으로 갈 것 같기는 한데요. 잘 모르겠습니다. 보세요. 요거 바울이 후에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랬는데요. 21장 7절부터 14절에 보면 여기에 이제 일곱 집사 중에서 빌립의 딸들 3명이 있어요. 3명 다 처녀들입니다. 근데 그 딸들이 바울의 띠를 풀어다가 자기 몸, 자기 손을 모으고 손을 매면서 울면서 하는 소리가 있어요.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는 거. 가면은 이 띠 주인이 이렇게 묶여가지고 유대인들에게 의하여 이방인들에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울면서, 그러니까 가지 말라고 막 그냥 사람들이 잡힌다니까요. 예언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바울이 뭐 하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그것뿐만 아니라 거기서 죽을 각오를 하고 가는 것이다. 예언이 필요하겠지만서도 좋은 게 아니에요. 때로는 하나님의 일을 그르칠 수 있는 게 예언이에요. 은사예요. 그렇다니까요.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이게 뭐냐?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23장 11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근데 요 예언하는 사람들 말 들었다면요, 하나님의 뜻을 그르칠 수 있잖아요. 예언은 맞아요. 잡혔잖아요. 바울이. 잡힌 게 하나님의 계획인데 그걸 잡혔다는 게 인간의 생각 가지고. 맞아요. 예언은 참 잘했어요. 보세요. 사도행전 27장 24절에 큰 풍랑이 만났는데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가지고 가는 사람에게는요, 풍랑도 상관없어요. 잡혀서 이렇게 해서 붙잡혀가지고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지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 이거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정시기도. 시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자신에 맞는 정시기도를 따라하세요. 다른 사람에게 하는 기도를 말고 나에 맞는 정시기도를 하면 됩니다. 자신에게 맞는 뭐부터 시작하느냐? 이 정시 예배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내가 사는 길이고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계획입니다. 삶의 균형과 기도. 뭐부터 시작하라? 올바른 생각이 바로 기도의 시작이다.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로 뭐에 성공했냐? 예배입니다. 예배와 기도. 엘리트 규모로 가는 기도, 예배를 가는 기도, 현장과 기도, 그리고 미래의 영적 서밋으로 가는 기도. 이 다섯 가지가 여러분들의 균형 잡힌 기도로 큰 응답을 누리는 전도자들로 쓰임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균형 이제는 바로 갖추고 기도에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선하게 쓰임받는 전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